어떡하지? 하나도 못 들었어.
어휴, 바보야.
<laughs>
잘 들어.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.
야, 나무진. 나랑 화장실 가자. 김용만한테서 떨어져.
여기까지 불러서 한다는 소리가 고작 그거야?
김용만 공부 방해 좀 하지 말라고.
방해한 적 없는데?
뭐? 귀에 대고 속닥거리고 문제 모른다고 자꾸 말 걸고 쓸데없이 손 만지작거리고 너 계속 치근덕댔잖아.
아니, 못 봤다고 하더니 다 봤는데? 근데 혜수야, 부러우면 부럽다고 솔직하게 말해. 아무렇지 않은 척 다 티나는 거 알지? 전교 1등이면 똑똑하게 좀 행동해. 알겠지? 나 먼저 간다.
멈춰.
하, 내가 왜? 뭐하냐?
못 가! 가지마! 돌아가면 또 김용만 공부 방해할 거잖아. 나랑 화장실에서 살자. 아!
드디어 돌았지! 쇼하지 말고 떨어져!
어림도 없지. 우리 용만이 공부 끝날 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을 테다.